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펫시뮬 X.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펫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도 또 이것저것 다양하게 업데이트를 했다고 해서 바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저 이상한 게 보이네요. <laughs> 저 뭐야, 다른 이벤트 world로 가는 대포인데 저게 또 바뀌었네. 아, 스포당했다. 저거 딱 봐도 lucky block이네. 근데 보통 lucky block 이벤트 하면은 그냥 map 전체에다가 lucky block 뿌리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아예 새로운 map을 만들었나봐. 오, 저번 주에도 꽤 대규모 패치를 했었는데 이번 주도 과연 많은 양의 패치를 했을지 한번 바로 그냥 살펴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럭키블럭 업데이트! 역시 예상대로구만. 이번엔 lucky block 업데이트가 아니라 lucky block world 업데이트. 특징, lucky block world. 운이 좋은 느낌? lucky block world로 이동하세요. 타운 지역에서 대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lucky block을 부수고 행운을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새로운 lucky block world에 가면은 뭐 이것저것 lucky block을 부술 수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여기 quest도 있는 것 같고, lucky block pet, 새로운 lucky block map에 새로운 pet들이 추가된 것 같네요. 얘네들 있고, 얘네들은 원래 있었던 애들이죠. Lucky? 근데 앞에 있는 뭐야 얘네들은? 아니 farming이 부셔야 되는 상자인 줄 알았는데 pet이네. 잘 보면 밑에 다리 달려 있거든요. <laughs> 아 뭐야, 이제 그냥 lucky block을 pet으로 들고 다니네. 야, 그래도 색깔도 알록달록 해가지고 약간 그 군대 만들 때 그 깔맞춤하기 좋겠다. 나도 이거 보라색이 좀 여러 마리 있어가지고 괜찮은데? 그리고 lucky block egg, lucky block world에서 새로운 lucky block 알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휴즈펫, 크로마 애완동물, 한정판 애완동물을 부화시키세요. 여기구만. lucky block world 가서 여기에서 새로운 pet을 뽑는 것 같은데 얘 뭐야? 아, 얘네가 휴즈 pet이구나. 그 아까 위에서 봤던 휴즈 lucky랑 huge 그 lucky block 그 걔. 근데 얘 뽑을 때 밑에 보니까 새로운 코인 나오나 보다. lucky block 코인 나오나 보다. lucky block 목표, 운을 높이고 싶으십니까? 서버로서 lucky block을 깨서 lucky block 목표에 도달하세요. 목표에 도달하면 lucky block egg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quest를 깨면은 여기에서 좋은 pet이 나올 확률을 올려준다 라는 거네. 그러면 사실상 이거는 필수 숙제네. 또 숙제야! 또 숙제야! 이거 안 하면은 이거 여기서 뽑을 생각 하덜덜 말어, 이런 소리 아니야! 이런. 이거를 깨면은 super lucky egg가 나올 확률이 8배가 늘어나고 huge chance가 5배가 증가한다. 무조건 깨라는 거네 이거. 아니, 또 숙제야. 숙제 좀 그만 내줘라 진짜. Lucky block 업그레이드. Lucky block 업그레이드 machine이 lucky block world에 있고 이 기계로 이벤트 기간 동안만 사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필수네. 이벤트 기간 동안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 여기서 업그레이드해서 더 세질 수 있는 거니까. Lucky block 다이아몬드 더 얻고, lucky 코인 더 얻고, pet들 힘 더 얻고, lucky block 부스터 더 얻고, lucky block huge 나올 확률 더 얻고, 무조건 이것도 필수 숙제네. 아니, 또야! 또 숙제야! 그리고 이거는 새로운 lucky block 코인이 나왔다는 거. 더 많은 코인을 얻고 싶다면 거대 무지개 lucky block을 찾아보세요. 이 거대한 무지개 lucky block을 부수면은 코인이 더 많이 나오나봐. Trading plaza 터미널, 사고 싶었던 애완동물을 추적하세요. 아니! 뭐야 이거! 시작하려면 새로운 trading 터미널 machine으로 이동하세요. pet을 누르면 등록된 trading plaza로 순간이동합니다. 이렇게 하면 찾고 싶은 애완동물을 훨씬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어이! 갓겜! 이건 좀 갓패치인데? 예를 들어 내가 그 무지개 슬라임을 얻고 싶으면은 모든 그 trading 서버 다 돌아다녀야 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 팔고 있는지 확인하고 팔고 있는데 누르면은 내가 원하는 거 팔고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한다는 거 아니야? 이건 진짜 괜찮다. 개꿀이긴 하네. 그리고 새로운 hype 선물. 그 업데이트 전에 접속해 놓으면은 주는 그 선물이 새로운 걸로 바뀌었다는 것 같네요. 이거 근데 별 의미 없어. 이건 뭐 근데 별 관심 없어요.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 항상 매물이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다음 주 20일부터 27일까지 행운과 코인 2배 주간이 진행됩니다. 이거는 새로운 세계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캐시펫 뽑고 싶은 사람들은 이번 주 참아라. 다음 주에 해야 되네. 행운 부스트가 생기니까. 변경사항, 격주 이벤트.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 하더니 이제는 2주에 한 번으로 바뀌는구나. 그치, 얘네들 좀 고생하긴 했지. 일주일에 한 번씩 엄청나게 업데이트 하긴 했는데, 아 요즘 로블록스 할 거 없는데. 아니 로블록스 요즘 할 거 진짜 없는데 얘네까지 격주 이벤트 하면은, 아니 격주로 업데이트 하면은 나 뭐 하냐? 큰일 났네 이거. 비상! 초비상! 아 일단 한번 봅시다. 여기 있구만. 럭키블럭 월드! 유후! 오. 근데 이번에는 뭐 그렇게 많은 맵이 추가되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그냥 딱 이 맵 하나. 그리고 요 퀘스트 있고. 퀘스트나 좀 깨볼까? 얘네 단단한가? 하나 깰 때 한 이 정도 벌리는구나. 아니지. 나 부스트도 안 빨았잖아. 부스트 빨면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나쁘지 않은데? 아 잠깐만, 이렇게 무작정 깬다고 좋은 게 아니야. 돈 모을 때마다 바로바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야지 이게 효율이 좋겠네. More lucky coin. 어? 아니 꽤 많이 벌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laughs> 아 차차 돈 벌기 힘들구나. 잠깐만, 서버 부스트도 다 키고 와야겠는데. 퀘스트 생각보다 빨리 깨질지도? 그냥 막 누르다 보니까 2700 됐네? 이게 무지개 lucky block이구나. 얘는 언제 나오냐? 이거 하나 깨면 바로 5000 차는데? 됐다! 뭐야 이거? 아니, 퀘스트 깨니까 뭐 8개 나오는데 뭐야 이거? 깜짝이야. 아니, 퀘스트 깨면 펫이 나오네? 아니! 뭐야? 아니, 깰 때마다 이거 리셋돼? 뭐야 이게? 아니 무한숙제야? 아니 뭔데? 아니! 아, huge chance가 5배로 계속 오른다가 아니라 8개, 이걸 퀘스트를 깨면 8개 알이 나오는데 그 알에서는 huge chance가 5배다 이런 뜻이었네! 이런 젠장! 괜히 했네 내 시간. 아니 내 아까운 시간. 아니 괜히 괜히 노가다 했네. 이거나 뽑을걸. 근데 또 이걸 뽑으려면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아 귀찮게 만들어놨다 이번 패치 진짜. 망게임! 이씨! 망게임이었네 이씨! 뽑기나 한번 해볼까? 궁금하니까.
그 트레이딩 플라자 바뀌었다는 거나 보러 갑시다. 아, 여기 있구나. 이 트레이딩 플라자 정 가운데에 있네. 야, 여기서 시세도 다 파악할 수 있어. 뭐야? 내 타이타닉 blue balloon 3.5조에 뭘 팔렸어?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가격 왜 이렇게 떨어졌어? 이거 한 6조까지 올라가더니 가격 다 떨어졌네. 타이타닉 젤리캣. 누구 팔고 있다. 아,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까? 얼마에 팔고 있는지? 야, 이거 좀 대박이긴 하다. 어딨어? 어디서 팔고 있어, 젤리? 여기 있다. 아니, 진짜네? 아니, 완전 편해졌네. 오, 이렇게 바로바로 찾아가는구만. 좀 볼까? 뭐 있나? 요거. 아, 뭐야, 아무도 팔고 있는 게 없어? 아니, 그러면은 요 3.5조 써있는 거는 이미 누가 팔았다는 건가 보다. 아니, 왜 이렇게 가격이 낮았어? 아니, 억울하네. 타이타닉 럭키! 이거 얼마에 팔고 있나 보자. 오, 누가 팔고 있어! 5.3조? 갓패치긴 하네. 좋은 기능이 나오긴 했는데요. 저 전재산이 290비라. 이거. <laughs> 아! 이씨, 찬이한테 이거 타이타닉 blue balloon 받아야겠다. 이거 팔든지 어떻게 뭐 해야지. 이거 돈이 없어가지고 장사를 못하네. 자, 아무튼 예, 이번 패치 이거 일단 갓패치고, 솔직히 럭키블럭 그거는 좀 노가다긴 해. 어느 세월이 아니고. 그렇게 노가다로 만들어줄 거면 정중앙에 커다란 럭키블럭 하나 만들어서 잠수 탈 수 있게 해주지. 아이, 잠수도 못하게 해놓고 이거. 아이, 좀 아쉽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얘네까지 2주에 한 번 업데이트하면 나는 어떡하냐 진짜. 뭐 재밌는 게임 같은 거 로블록스 게임 있으면은 여러분 댓글로 추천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요즘 찍을 게 없어 로블록스가. 그럼 이만! 끝!